안녕하세요. 오늘은 담배 수세미, 담배꽁초 수세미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영상이 빨리 끝나서 제가 이것도 만들었어요. 이거는 전자담배 케이스, 이건 볼펜인데 이렇게 시작할게요. 링을 만들고 사슬 3개, 링 안에 한길 긴뜨기 14번 해주세요. 하나, 하나 하고 생긴 이 사슬코, 이게 나중에 빼뜨기 코예요. 사슬코 처음 3개 해줬던 곳에서 하나 더 만들어서 네 번째 코, 14개, 링을 닫고 빼뜨기, 사슬 3개, 방금 빼뜨기 했던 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 2개, 다음 코부터 한길 긴뜨기 한 코에 2개씩 한 바퀴 해주세요. 마지막에 2개 하고 처음 사슬코 3개 해줬던 곳에 이 옆에 벌어진 부분 여기에도 한길 긴뜨기 1개 하고 빼뜨기, 사슬 3개, 실을 감아서 빼뜨기 했던 코 뒤에서 이렇게 넣어주세요. 코를 뒤에서 넣고 옆에 코로 나가서 한길 긴뜨기, 뒤로 걸어가지고 한길 긴뜨기를 한 코에 한 개씩 한 바퀴를 할 거예요. 실을 감아서 옆에 코 넣고 빼서 이렇게 뒤로 걸어서 한 바퀴를 돌면 기둥이 30개예요. 30개. 마지막까지 다 떴습니다. 사슬 코 맨 위에 빼뜨기, 사슬 3개, 빼뜨기 했던 코 한길 긴뜨기 하나, 다음 코부터 한길 긴뜨기 한 코에 한 개씩 한 바퀴 해주시고요. 이 똑같은 거를 4단을 더 떠주세요. 지금부터 4단, 한 단, 두 단, 세 단, 4단. 4단을 다 떴습니다. 총 5단이죠. 하나, 둘, 셋, 넷, 5개. 빼뜨기, 사슬 하나 하고 잘라주세요. 이 자른 실하고 이 가운데 실을 좀 이렇게 당겨서 여기가 조금 납작해질 수 있게 묶어주세요. 너무 세게 말고 이 정도. 사슬을 하나 만들고 아무데나 넣어서 이 만든 사슬을 이렇게 빼서 사슬 3개, 뒤에 있는 실 몇 번 숨겨가면서 떠주세요. 다음 코 한길 긴뜨기 하나, 한길 긴뜨기 한 코에 한 개씩 6단을 더 떠주세요. 지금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6단을 다 떴습니다. 빼뜨기 사슬 하나 하고 잘라주세요. 저는 담배재를 검정색하고 회색을 섞어서 할 건데요. 이렇게 두 줄로 한 가지로 해주셔도 되세요. 아무 코나 넣고 실을 연결하고 사슬 3개, 다음 코부터 한 코에 한 개씩 한 바퀴 해주세요. 한 코에 한 개씩 한 바퀴를 돌았습니다. 빼뜨기 사슬 3개, 빼뜨기 했던 코부터 모아뜨기를 할 거예요. 실을 감아서 빼뜨기 했던 코 집어넣고 실 갖고 와서 2개 빼고, 감아서 다음 코에 집어넣고 실 갖고 와서 2개 빼고 3개 한꺼번에. 다음 코부터 한길 긴뜨기 하나, 모아뜨기 한 개, 모아뜨기 반복해서 끝까지 해주세요. 한길 긴뜨기 하나, 다음 코 두 코 모아뜨기. 빼뜨기. 실을 이 정도 막 그냥 풀어가지고 이 안에 좀 넣어줄게요. 사슬 2개, 빼뜨기 했던 코부터 바로 모아뜨기. 이번 단은 모아뜨기 반복해서 한 바퀴 해주세요.
마지막에 한 코 남는 거 한길 긴뜨기 한 개 하고 빼뜨기, 사슬 하나, 빼뜨기 했던 코 집어넣고 실 갖고 오고 다음 코 바로 넣어서 실 갖고 오고 3개 한꺼번에 다음 코 넣고 갖고 오고 다음 코 넣고 갖고 오고 3개 같이 이렇게 한 바퀴 해주세요. 빼뜨기 사슬 하나, 고리를 만들 만큼 잘라주세요. 이 조그맣게 남은 구멍은 실을 한 바퀴 돌려서 오므려 주세요. 이렇게 사이사이 넣고 당기고 정 가운데 넣고 사슬 10개 이상 고리를 만들 만큼 떠주세요. 다시 같은 곳에 집어넣어서 빼뜨기, 사슬 하나 완성했습니다. 링을 만들고 사슬 2개, 링 안에 긴뜨기 7번 하나 하고 생긴 사슬코 빼뜨기 코예요. 둘, 셋, 여섯, 일곱. 링을 닫고 빼뜨기, 사슬 2개, 빼뜨기 했던 같은 코 긴뜨기 2개, 다음 코부터 긴뜨기 한 개, 두 개, 한 개, 두 개, 한 개, 두 개 반복해서 3번 해주세요. 하나, 다음 코 두 개, 한 번, 한 개, 다음 코 두 개, 두 번, 마지막 코 두 개, 세 번, 빼뜨기, 사슬 하나 하고 잘라주세요. 자, 처음 링을 만들어줬던 요 실, 이 실은 옆에 사슬 이렇게 실 잡아서 이렇게 한번 매듭을 만들어서 잘라주세요. 하얀색 가지고 와서 아무 코나 넣고 실을 연결하고 사슬 하나, 뒤에 실들은 이제 숨겨가면서 떠주세요. 풀리지 않게. 다음 코부터 짧은뜨기 한 코에 한 개씩 한 바퀴 해주세요. 빼뜨기. 다음 코부터 이제 사슬 하나 하지 않을 거예요. 다음 코에 바로 넣어서 짧은뜨기. 이제 빼뜨기 없이 짧은뜨기로 원하시는 길이만큼 짧은뜨기로 계속 떠주세요.
저는 요만큼 만들었습니다. 자, 여기서 다음 코 마지막까지 짧은뜨기를 했죠. 다음 코에 넣고 빼뜨기, 사슬 하나 하고 잘라주세요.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일자로 펴주세요. 사슬 하나, 자, 아무코나 넣어서 실을 연결하고 사슬 한 개, 이번에도 똑같이 짧은뜨기 한 코에 한 개씩 돌려주세요. 빼뜨기, 빼뜨기 하고 사슬 하나 하지 않고 바로 옆에 코로 넣어서 짧은뜨기, 이제 계속 삥삥삥삥 해주세요.